사건은 인천 앞바다 실미도의 공군 관리하에 수용 특수범 이십삼 명의 죄수들은 평, 평소 고도 격리 수용에 불만을 품고 금 이십삼 일 여섯 시 난동 관리 인원을 사살, 감금하고 총기 및 민간 선박을 강탈, 강력 집단 탈출을 기도하고 십삼 시 십 분 동선박으로 인천 송도에 상륙, 민간 버스를 강탈, 서울 방면으로 질주하던 중 이를 저지하기 위하여 검문 중인 경찰과 출동, 충돌, 일 명, 이 중에서 일 명이 사살이 되고 삼 명이 중상을 입고, 또 소사 검문소에서 경찰관 일 명, 신앙촌 검문소에서 경찰관 일 명을 사살하고 계속 도주를 기도하다가 유한양행 본점 앞에 이르러 버스의 충돌사고가 발생, 그 이상의 도주가 불가능해지자 이들은 도주를 달려 자폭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 현재까지 판명된 특수범의 사상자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인천에서 사살 일 명, 인천에서 중상 삼 명, 버스 내 폭사 십오 명, 버스 내 부상 사 명, 합계 이십삼 명. 실미도의 공군 경계병력은 현재 시간 파악된 피해는 다음과 같습니다. 십이 명 피살, 일 명 부상, 삼 명 생존, 칠 명 행방불명, 그리고 민간의 인명피해, 기타 피해 상황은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. 이 사건의 발생으로 국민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장시간 경인 간의 교통에 불편을 드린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또 이 사건으로 희생된 시민, 경찰관, 군인들의 영령 앞에 머리 숙여 명복을 비는 바입니다. 뭐 그들의 그 행동이
이걸 다시 좀
그 대단히 그, 어, 그 무장공비 와 그 흡사한 에, 그러한 그 어, 성격을 띠고 있었고, 그, 그 경계 관리 인원들을 아까 얘기한 모양으로 어, 그 저, 어, 사상, 감금 이와 같이 해가지고 공군의 경계병력의 총기, 탄약, 기타를 가지고 탈출한 겁니다.
자, 해병 해병 집이다 이거든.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오른쪽 왼쪽이야.